넥슨에서 개발 중인 신작 액션 RPG 게임 빈딕투스 디파잉 페이트가 프리알파 테스트로 공개되었습니다. 아직 개발 초기 단계의 게임이지만 벌써부터 반응들이 심상치 않습니다. 저도 플레이하면서 정말 놀랐는데요. 개발 초기치고 괜찮은 액션과 타격감, 그리고 캐릭터가 이쁩니다. 해외에서도 이 캐릭터 외형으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 여기에 벌써 고티를 외치게 만든 엄청난 게임성이 존재했습니다. 바로 의상으로 보여지는 캐릭터의 외형입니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왜 역대급인지 알게 하죠. 그런데 이 의상만으로 고티를 외쳤을까요? 다들 눈이 어디를 향했는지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그곳을 보고 있으니까요. 해외 반응을 살펴봤을 때 제스처에서 Jesus를 외칩니다. 말하고 싶지만 차마 말할 수 없는 이 기분. 이런 제스처가 열 가지나 됩니다. 아름다운 풍경도 눈에 들어오지 않는 이 게임. 어느 게임보다 빠른 출시를 기대하게 합니다. 현재 프리알파 테스트에서 공개된 의상은 다섯 가지. 하지만 이런 외형에 홀려 놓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아까도 언급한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주는 그래픽이죠. 하늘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넥슨 만세. 이 외에 주로 전투 시스템을 경험해 볼 수 있는데 소울류처럼 난이도가 어렵지 않아서 즐기기에 좋았습니다. 하지만 특정 구간에서 미리 만나보는 보스들은 조금 달랐습니다. 초반에는 컨트롤 고자인 저 같은 사람도 깰 수 있을 만큼 쉬웠지만 점점 난이도가 상승하며 소울류 게임을 연상시키기도 했습니다.
생각지도 않게 초집중하며 플레이해본 이 게임. 온 마음을 다해 빠른 출시를 기대해봅니다.